이번 물리1 너무 물수능 아니냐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이노입니다. 이번 2021학년도 수능 물리1 1등급 커트라인 점수 보셨나요? 50점 만점인 시험에서 1등급 커트라인이 50점이래요. 이거 뭐 하나 까딱 잘못하면은 바로 2등급, 3등급으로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하지만 이 와중에 오답률 50% 넘는 문제가 3개나 있었으니 바로 18번, 19번, 20번 문제들입니다. 제 의식의 흐름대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8번. 그림과 같이 질량이 각각 2m, M인 물체 A, B가 동일 직선상에서 크기와 방향이 같은 힘을 받아 각각 등가속도 운동을 하고 있다. A가 점 P를 지날 때 A와 B의 속력은 V로 같고 A와 B 사이 거리는 D이다. A가 P에서 2D만큼 이동했을 때 B의 속력은 2분의 V이고 A와 B 사이의 거리는 X이다. X는 이거 거리를 물어봤네요. 우리 속도 가속도 문제가 나오면 뭘 하라고 했죠? 네, VT 그래프를 그려보라 했죠. 네, 그려봅니다. 문제의 시간이 주어지지 않았으니 T초가 흘렀다고 가정을 했어요. 그리고 가속도를 한번 볼까요? A와 B는 같은 힘을 받아서 둘 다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네요. 근데 질량이 2대 1이니 가속도의 크기는 1대 2가 됩니다. F는 MA니까요. 그리고 T초 후에 B는 2분의 V로 속도가 반으로 줄었죠. 그럼 A는 얼마로 줄어들었을까요? 4분의 3V로 줄어들었겠네요. 그럼 이렇게 그려집니다. 자, 여기서 이제 거리를 구하는데 A 그래프의 아래 면적, 즉 A가 이동한 거리는 문제에서 2D라고 주어졌으니 우리는 B 그래프 아래 면적을 구하면 됩니다. 식으로 세워볼게요. 식으로 세우면 이렇게 됩니다. 그럼 X는 7분의 5가 나오네요. 네, 4번입니다. 생각보다 많이 쉬웠어요. 바로 19번으로 넘어갈게요. 19번. 그림 가와 같이 X축 상의 점전하 A, B, C를 같은 간격으로 고정시켰더니 양전하 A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0이 되었다. 그림 나와 같이 가의 C를 마이너스 X 방향으로 옮겨 고정시켰더니 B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0이 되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여러분 제가 전하, 전기력을 할 때 전하는 눈이 없다고 했죠. 바로 기역부터 볼게요. 기역. C는 양전하이다. 가 상황에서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상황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B는 플러스, C는 마이너스인 경우. 두 번째, B는 마이너스, C는 플러스인 경우예요.
자, 1번으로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나 상황을 봐요. C가 더 가까이 오면 B는 어떻게 될까요? 네, 오른쪽으로 힘을 더 잘 받겠죠. 근데 전기력이 문제에서 0이라고 합니다. 그럼 1번 상황은 말이 안 되네요. 그럼 2번 B는 마이너스 전하, C는 플러스 전하라는 겁니다. 기역은 맞고요. 니은을 볼게요. 전하량의 크기를 물어봤네요. 일단 가에서 A 입장을 들어볼게요. 마이너스가 가까이, 플러스가 멀리 있는데 느껴지는 게 없대요. 무슨 말이죠? 멀리 있는 플러스가 가까이에 있는 마이너스보다 영향력이 더 세다는 거죠. B보다 C의 전하량이 더 크다는 말이네요. 다음 나에서 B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C가 가까이 오면 아무래도 서로 더 세게 끌어당기겠죠? 가까워지니깐요. 근데 전기력이 0이 되었대요. 즉 원래는 왼쪽으로 끌려가고 있었다는 거겠네요. 그럼 A의 전하량이 C의 전하량보다 크다는 겁니다. 정리하면 C는 B보다 크고 A는 C보다 크니까 A의 전하량은 B보다 크네요. 니은은 틀렸어요. 디귿을 볼게요. 가에서 C에 작용하는 전기력 방향이에요. A는 C에 의해서 왼쪽, B에 의해서 오른쪽으로 힘을 받는데 힘의 합이 0. B는 A에 의해서 왼쪽, C에 의해서 오른쪽으로 힘을 받지만 힘의 합은 왼쪽이라고 했어요. 그렇다는 거는 C는 B보다 A에 의해 더 세게 힘을 받았다는 거네요. 그럼 플러스 X 방향으로 힘을 받아요. 네, 디귿도 틀렸어요. 그럼 기역만 맞으니까 정답은 1번이에요. 3점짜리 문제치고는 풀만했네요. 마지막으로 20번이에요. 20번 그림 가와 같이 질량이 각각 2kg, 3kg, 1kg인 물체 A, B, C가 용수철 상수가 200N/m인 용수철과 실에 연결되어 정지해 있다. 수평면에 연직으로 연결된 용수철은 원래 길이에서 0.1m만큼 늘어나 있다. 그럼 나는 가에 C에 연결된 실이 끊어진 후 A가 연직선상에서 운동하여 용수철이 원래 길이에서 0.05m만큼 늘어난 순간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나에서 A의 운동에너지는 용수철에 저장된 탄성 포텐셜 에너지의 몇 배인가? 역시 마지막 문제답게 문제의 길이가 어마어마합니다. 문제를 다 읽자마자 저는 딱 이 생각이 드네요. 탄성 포텐셜 에너지와 A의 운동 에너지는 몇 대 몇인가? 가에서 나로 상황이 바뀌었어요. 원래 가에 있던 용수철의 탄성 포텐셜 에너지는 얼마죠? 2분의 1 곱하기 kx제곱, 2분의 1 곱하기 200 곱하기 0.1의 제곱이네요. 네, 1줄이에요. 이게 나로 상황이 바뀌면서 몇으로 바뀌었죠? 늘어난 길이가 반으로 줄었으니 에너지는 4분의 1배로 줄었겠네요. 4분의 1줄입니다. 그래서 4분의 3줄이 AB의 운동에너지로 2대 3으로 나눠 갈 텐데 이거 위치 에너지도 바뀌었네요. A는 위치 에너지가 줄어들고 B는 위치 에너지가 늘어나요.
위치 에너지는 mgh니까 A는 2 곱하기 10 곱하기 0.05만큼 줄어들고 B는 3 곱하기 10 곱하기 0.05만큼 늘어납니다. 네, 2분의 1줄이 늘어났어요. 그럼 줄어든 탄성 포텐셜 에너지 4분의 3줄에서 2분의 1줄은 위치 에너지에 썼으니 4분의 1줄만 남았죠. 이게 A와 B의 각각 몇 대 몇, 2대 3으로 가니까 4분의 1 곱하기 2분의 5를 하면 A의 운동에너지가 되겠습니다. 정리하면 나에서 용수철의 탄성 포텐셜 에너지는 4분의 1줄, A의 운동에너지는 20분의 2줄이니까 5분의 2배, 2번이겠네요. 지금까지 2021학년도 수능 물리1 오답률 탑3 18, 19, 20번 문제들을 풀어봤습니다. 계산이 복잡한 것이 아니고 개념을 정확히 이해했는지 물어보는 문제들이었어요. 난이도 조절에 실패했다 볼 수 있죠. 이 정도는 누구나 공부하면 풀 수 있는 문제들이니 열심히 공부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꼭 좋은 등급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